아빠예요. 아니, 우리 가족분들 왜 이렇게 노래를 다 잘하세요? 아, 좋습니다. 자, 이거는 상품권 드려야 됩니다. 오늘 문화상품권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네, 박수 들어갈게요. 네, 수고 많으셨습니다. 자, 다음 무대 바로 만나봐야겠죠. 다음 무대는
저기요 사장님. 예.
누가 조종하는 거야? 몰라.
지금 움직이는 거 아니야?
아닌데.
자동으로 그림된 거대로 움직이는 거 아니야?
그런가?
근데 돌아가는 거 보여.
야트 그림.
이게 flirting 안 돼?
얘 아까 물구나무 쓴 거 봤어?
AI 얘도
뭐야? 이게 뭐야? 어, 그러네. 내 로봇 해볼래? 나 이거 해볼래. AI.
나와봐.
저는 진짜
먹어봐야지 저거. 뭐가 소름이니까 소름이더라고.
아빠 진짜 신기해.
엉덩이 봐. 어떻게 지금.
일어서.
내려서 보고 와. 내려서 보고 와.